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세연 선생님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선생님과 같이 읽어볼게요. 오늘의 말씀, 회개는 빠를수록 좋아요. 마가복음 14장 66절에서 72절 말씀. 선생님과 한 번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읽고 마지막 구절은 같이 읽어볼게요. 베드로가 공관의 아래쪽에 있을 때 어떤 대제사장의 여자종이 왔습니다. 베드로는 부인하며 말했습니다. 네가 무엇을 두고 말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베드로는 입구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때 닭이 울었습니다. 다시 베드로가 부인했습니다. 잠시 후에 거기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말했습니다. 확실히 당신은 예수와 한패요. 당신은 갈릴리 사람이니까. 그러자 닭이 두 번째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것이다 라고 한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그래서 엎드려서 울었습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66절에서 72절의 말씀, 회개는 빠를수록 좋아요입니다. 여러분, 1970년 폴란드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독일의 수상이었던 빌리 브란트라는 사람이 폴란드를 방문했어요. 그런데 폴란드 사람들은 이 독일의 수상이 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독일이 제2차 대전을 일으키면서 폴란드인들에게 많은 아픔과 상처를 주었기 때문이에요. 폴란드에 도착하게 된 빌리 브란트는 독일이 저지른 나쁜 행동들과 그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기억하기 위해 세워진 기념비가 있는 곳으로 제일 먼저 이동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은 빌리 브란트를 지켜보면서 아마도 그가 그저 형식적으로 사과 연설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빌리 브란트가 그 기념비 앞에서 무릎을 꿇고 조용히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았어요. 폴란드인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너무나 놀랐어요. 왜냐하면 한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 다른 나라에 와서 무릎까지 꿇고 사과하는 모습은 상상할 수가 없었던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빌리 브란트의 이 행동으로 인해서 세계는 그가 보여준 진정한 참회의 모습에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었고, 또 이 일로 인하여서 많은 폴란드인들의 마음의 상처가 치유가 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만약 독일의 수상인 빌리 브란트가 그저 형식적인 겉으로만 그렇게 사과만 하고 돌아갔거나 여전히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다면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는 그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겠죠. 하지만 그의 이러한 또 독일의 이러한 노력이 사람들의 아픔을 감싸주었고 또 독일 또한 다른 모든 나라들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은 자신이 지은 잘못을 진정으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한 채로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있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은 잘못을 바로 회개하는 그런 거룩한 습관을 가지기를 원하세요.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를 한번 볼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의 일이에요. 대제사장과 사람들은 예수님을 끌고 갔어요. 그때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끌려가신 예수님의 뒤를 몰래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집안에 있을 때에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아랫뜰에서 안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나타나서 베드로에게 당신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너무나 놀라고 겁을 먹은 베드로는 나는 당신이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겠다. 나는 그런 일이 없다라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베드로는 슬그머니 앞들로 피했어요. 그 여종은 사람들에게 베드로를 가리키면서 이 사람은 예수와 한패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베드로는 또 거짓말을 했어요. 조금 지나서 베드로 옆에 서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너도 갈릴리 사람인 걸 보니까 정말로 예수와 한패임에 틀림이 없구나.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사람을 도무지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강하게 부인했어요. 그때였어요. 닭이 두 번 울었어요. 베드로는 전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향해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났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자신이 세 번이나 거짓말을 했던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며 슬프게 울었어요. 여러분, 잘못을 감추면 또 다른 잘못을 저지르게 돼요. 사람들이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자다라고 말할 때 베드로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했죠. 하지만 사람들이 계속 베드로를 의심하자 베드로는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면서 심지어 저주까지 했어요. 처음에 시작했던 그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베드로는 계속 거짓말을 해야 했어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 모두도 어떤 잘못을 감추려다 보면 오히려 또 다른 잘못을 저지를 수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회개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배신한 사실에 베드로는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눈물을 흘렸어요. 그 이후에 한참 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시면서 베드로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자신의 잘못된 것들을 이제 잊어버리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베드로가 회개하여서 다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래서 잘못을 저질렀을 때는 바로 회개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잘못을 저질러 놓고 모른 척하고 있는 일이 있나요? 아니면 심한 말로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했거나 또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하고도 아직도 용서를 구하지 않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여러분, 잘못을 저질렀을 때는 빨리 회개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마음도 기쁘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거예요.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게다가 저주까지 했어요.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그리고 베드로 자신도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렇지만 베드로는 바로 회개하여서 회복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잘못을 저질렀을 때 바로 회개하는 거룩한 습관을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기쁘게 여기시는 거예요. 우리 화면을 보고 다 함께 힘차게 외쳐볼게요. 잘못을 바로 회개하는 거룩한 사람이 되자. 자, 이제는 여러분들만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시작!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회개는 빠를수록 좋아요 예요. 좀 더 쉬운 말로 설명을 해드리면 잘못한 것이 있을 때에는 감추지 않고 그것을 잘못한 것을 빨리 인정하고 잘못했다라고 사과하는 것이 맞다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사람에게도 하나님께도 잘못한 것이 있으면 빨리 회개하고 빨리 돌이키는 그런 우리 주일학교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laughs> 좋아요. 안녕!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